사고로 인해서, 사고를 당해서 음주운전 가해자에 의해서 선수 생활을 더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운전은 한순간의 실수로도 운전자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까지도 위험해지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음주운전은 술을 마시고 이동수단을 운전하는 행위를 말하는데, 술을 마시게 되면 집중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사고의 위험이 높습니다. 다음 중 술을 마시고 운전하지 말아야 하는 이동수단은 무엇일까요? 일 번 전동 킥보드, 이 번 자전거, 삼 번 오토바이, 사 번 자동차. 정답은 모든 이동수단입니다. 음주운전은 실수가 아닌 자신의 선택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음주 차량의 피해를 입어 은퇴한 제주 유나이티드의 유연수 선수의 쾌유와 제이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낸 가해자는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해자를 엄벌하기 위한 탄원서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주운전은 운전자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험을 안겨주는 행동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국가 차원에서의 엄격한 처벌과 더불어 운전자들의 교육과 인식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안전한 도로와 건강한 사회를 위해 음주운전을 절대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운전자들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행동에는 큰 처벌이 있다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법원 제출용 탄원서는 아래의 정보란에 올려뒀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